안녕하세요. 구담사 지율입니다. 부처님 경전을 보면서 환희도 나지만 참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주고 어떻게 전달할 건가 돼서 참 스님이 고민을 하면서 우리 기도 삼재 때는 부처님 경전하고 그 경율론 삼 장을 해 토대로 저희들이 읽어요. 그러면서 백팔 참회를 합니다. 부처님 경전에 나오는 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전달하기 위해서 스님이 그때는 우리 백팔 참회 기도와 함께 쭉 읽어가는데 스님이 중음 앞전에 법문하듯이 중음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중음이 이제 들어갔으면 뭐가 돼요? 수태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미 중음에서 되니까 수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스님이 수태되는 순간에 생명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은 그 생명체가 이제 들어가는 게 증일아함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했냐면은 먼저 수태하게 되면은 점차 연유가 엉키듯이 되고 드디어 우무버섯 같아지고 뒤에는 형상을 이룬다 그랬어요. 이게 지금 뭐냐면요. 나중에 이제 그 구사론 나오는데 뒤에도 잠깐 설명했지만은 요 뜻이 갈라람인 것 같아요. 이제 스님이 뒤에 설명하겠지만 갈라람이라는 것은 성행했을 때에 그 만나는 과정, 정자 난자가 만나는 과정이 일주일을 간대요. 그래서 스님이 유튜브를 보니까 그 생명의 그 뭐, 뭐 이렇게 그 태아에 움직이는 걸 놨더라. 정자 난자가 수많은 정자 난자가 움직이면서 그 빨간 한 놈이 이제 그 놈이 왕인가 봐. 그 놈은 굉장히 힘세게 돌아다니면서 그 하나의 존재가 되는 것이 우리 불교에서는 갈라람이라서 일주일 동안에 그게 다 죽으면서 한 놈이라는 것이 살아남게 되는 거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 아함경에서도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애꾸담으로 가가지고 이제 그 미끌미끌하게 형상이 이제 되면서 그 다음에 가면은 그 올챙이 같이 단, 올챙이 모습이 되면서 이제 이렇게 형상이 이루어진다 그래요. 근데 그거 이제 다음에 스님이 뒤에 이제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수태하기 때, 할 때는 이 때를 잘 만나야 돼요. 이 때라는 것이 뭐냐면은 우리 보살님네 분들이 그 아기를 갖기 위하면은 그 기간이 있다면 배란 뭐 기간이 있잖아요. 그게 때는 것 같아요. 아무 때나 아기를 갖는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순간에 그 때를 잘 만나야만이 그 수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때를 만날 때가 엄마가 너무 경수가 많거나 경수가 그 적당한 때를 만나는데 많고 많으면은 또 적어도 잉태를 못 한다는 거예요. 또 부모가의 정과 혈이 구분되어 갖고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 남자가 남자 정자도 깨끗하지 않거나 이러면은 또 못 갖는다는 거예요. 수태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아기를 가진 것이 쉽게 가진 게 아니라 부처님 경전을 보면은 내 마음에 엄마도 그 애착심이 사랑하는 애착심이 다 있어야 되고 아빠도 그 사랑하는 애착심이 다 이렇게 가져야만이 그 하나의 그 때가 이루어져서 갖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보살님네 분들이 저는 이거를 보면서 그, 건, 그 때라는 것이 어느 때냐면은 어머니가 이제 태에 들어갈 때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어머니가 그 시기가 알맞아야 되고, 둘째는 부모가 어울려서 함께 음행을 해야 된대. 음행은 이제 성행해야 되고, 셋째는 아까 우리가 처음에 말했죠. 건달바. 건달바 중음신이 현전에 나타나야지만이 이때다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건달바는 그 중음신을 아까 뜻한다 그랬죠. 그러면은 그 앞에 나타난 그 태 안에 들어갈 때에 정자하고 남자가 그 깨끗하게 그 화합하는 것을 보고 들어가면서 우리가 수태하라 그러고 입태라 그래요. 그러면은 스님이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어 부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내가 부모가 더러움을 갖거나 좋은 생각을 갖지 않으면은 그 아이는 그러니까 그게 이게 좋은 생각을 갖지 못하고 태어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는 청정한데 어머니가 청정하지 않거나 혹은 어머니는 청정한데 아버지가 청정하지 않으면은 그 아이는 결국 깨끗한 그 수태를 가지고 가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이 참 그런 것 같아. 정말 우리가 그 때, 여기서 이때라 그러는데 그 때라는 것이 그 순간이거든요. 생명체 하나 생기는 것이 순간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애를 갖고 싶어도 못 갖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너무나 쉽게 갖는 사람들이 없잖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구는 인연이 가까웠고 그 때가 금방 생기고 누구는 인연이 없으니까 그 때가 이제 너무 멀어지는 거예요. 멀어지는데 우리 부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네 아이를 가질 때에 주변이 주변이 깨끗하고 조용하고 아름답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서 성행위를 해서 아기를 갖는다면은 그 아이는 태어나서 지혜롭고 똑똑하고 너무 순하게 큰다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그렇지 못하고 부처님 경전에서는 우거져 준 숲이나 어떤 그 시끄러운 주변이 시끄럽거나 내가 어떤 때와 장소가 깨끗하지 못하면은 신이 죽음, 들어가는 죽음신이 그릇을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 아이도 태어날 때는 그 모습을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성격이 그렇게 온순하고 착하지는 않다 그래요. 그래서 스님이 여기서 법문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옛날에 왕실 얘기합시다 그래요. 왕실하고 양반집 한번 생각해보자 그래요. 지금은 그냥 우리가 만나면 연애하고 그냥 막 지금은 그런 세대가 왔지만 옛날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날 받아서 들어가죠. 최고 좋은 날 받죠. 우리 그냥 안 하잖아요. 들어갈 때 양반집도 태어날 때 어떻게 합니까? 전부 다 합방궁을 보고 그날 좋은 거 나쁜 거를 봐서 그날 합방시키면서 우리가 아이들이 태어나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들 똑똑하고 지혜롭고 다 그렇게 태어났다. 좋은 날을 잡아서 들어가니까. 그러면 더 쉽게 되면은 지금 어떻게 합니까? 결혼식, 지금은 결혼식 날이 뭐 그냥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저녁 때 이렇게 잡아서들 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잖아요. 그렇죠? 여자가 생리가 끝나고 가장 가서 합방이 좋은 이룰 수 있는 날을 잡아서 결혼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신혼여행 가가면 어떻게 신혼여행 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최고 좋은 방가, 최고 좋은 음식가, 서로의 사랑으로서 다 이렇게 그 신혼을 보내고 부부의 인연을 맺기 때문에 우리가 보세요. 장남들이 어떤가 보세요. 되게 장남하고 그 밑에, 물론 그때가 밑에 사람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우리가 되게 장남이나 장녀들은요 다들 어른스럽고 똑똑하고 뭐가 뭔지 모르게 우리 아버지 때를 다 보세요. 뭔가 뭔지 모르게 묵직하시고 다 그래요. 근데 요즘은 그냥 연애해갖고 났어. 그렇다고 그 사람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때의 그 행위할 때의 그 주변과 환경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스님이 여기서 맨날 법문하는 것도 그거예요. 우리가 아이를 갖기를 정말 원한다면은 그 날짜와 그 아이가 태어나는 좋은 날을 택해서 정말 그렇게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갖는다면은 그 아이는 태어나도 부모 뜻을 다 따라주고 사랑을 배워가면서 이렇게 태어나기 때문에 좀 우리 딸 가진 엄마, 며느리를 이런 거를 좀 가려가지고 우리가 성행위를 하면서 부부 인연을 맺어가면서 하면은 좀 좋지 않을까 하면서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법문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태를 했어요. 좋은 아기를 가졌어요. 가지면서 이제 우리 그 아이들이 이제 자라고 자라고 이제 해가지고 우리가 몇 주가 돼야 되죠? 삼십팔 주가 돼야 돼요. 삼십팔 주가 되면은 이제 아이가 생기고 오는 거예요. 이건 아이가 생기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매일 우리가 부처님 경전에 뭐 어떻게 해놨냐면 보덕경에 불서 입태저경 입태 태장에 그 입태경에 보면은요 서른여덟 번째의 아기를 그 갖는 그 가정에 나와요. 첫 번째 칠 일에는 그 현성과 적과 같으며 두 번째 칠 일에는 형상이 응고되고, 그러니까 아까 스님이 이제 나중에 얘기했지만은 갈라라면서 액부다면서 건나무를 가면은 오 주가 되면은 아기를 가졌다 그래요. 그 가정에서 오 주가 되면은 한 달이 넘잖아요. 한 달이 넘으면 하나의 딱딱한 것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오 주가 되면은 약공같이 이렇게 약간 딱딱해서 하나의 덩어리가 되면서 임신했습니다 하는 소리가 이제 그때 가서 형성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보살님께서도 이게 모두 유튜브 듣는 분들은요, 한번 이거를 책을 한번 사서 권하면은, 야, 부처님 당시에도 어떻게 그 삼십팔 주에 애기가 어떻게 생겼으며 칠 일에는 어떻게 생기고 그 다음 주는 이게 너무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스님이 하나하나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팔 주가 지나고 나서 이제 아이를 낳는 거예요. 낳는데 우리가 아기를 낳는데 지금은 이렇게 제왕절개를 해갖고 날 수가 있지만 옛날에는 제왕절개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은 그 당시에 아기를 갖다 낳는데 머리가 나와야 되는데 발이 먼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당시 때도 그거를 꺼내려니까 못 꺼내겠는 거야. 지금은 이제 이렇게 우리가 기계가 좋아서 제왕절개에서 꺼내지만은 아기를 돌린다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 경전에서도 그게 나와요. 이 스물여덟 번째에 아기를 낳는데 칠 일 동안에 어머니 태 속에서 바람이 있으니 그 이름을 남하라고 한다. 두 팔을 벌려 길게 뻗고 산문으로 향할 때 아기가 뭐 나오려고 큰 문이 열려서 엄마의 자궁문이 열려서 나오려고 할 때 그 바람이 있으니 그 이름을 그 바람을 취하라고 하는데, 이 아이가 머리가 아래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두 다리가 밑으로 향해서 나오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는가 이제 이렇게 나와요. 나는 이 대목이 항상 좋아서 좋은 게 보다도 너무 끔찍한 거야. 난타야, 저 태 속의 아이가 착한 업이 되어서 감흥을 생기게 되었다면은 어머니가 뒤바뀐 생각을 하더라도 손상을 입지 않고 안전하게 나오는데, 우리가 그렇잖아. 머리가 나와서 안전하게 나오는데 설상 그게 엄마의 과거의 업에 의해서 그거를 완전하게 그 온순하게 나, 태어나지 못하면은 그 어머니의 고통이 엄청 받게 되면서 아이가 죽고 어머니도 죽을 뻔해야 태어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엄마들이 아기 낳고 많이 죽었다 그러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과거생에 네가 선업을 닦고 이게 순하게 되면은 태어난 것도 괜찮은데, 안 그러면 그 고통 속에서도 이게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서 부처님께서, 난타야, 그 아이가 죽은 거 죽어서 태어나는 과정을 꺼내는데요. 너무 끔찍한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기계가 없으니까 선말리즘이 이게 있어요. 선말리즘이라는 거 지금 말하면 소독약 같아. 뭐 소독약 이런 거를 이제 해가지고 이제 경전 얘기 나오면 좀 그, 했는데 그 경전 속에 그게 나와요.
그 어떤 여인이 손말이주부 선말이주를 발라서 똥구멍이 엄마 자궁 속이겠지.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집어넣어서 그 아이를 전부 다 못 나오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그거를 꺼내는 과정이 나와요. 그러면서 그 아이가 죽음에 이르서 태어나는 거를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난타야, 죽음에 태어난다는 것은 과거생에 낙태를 했거나 낙태를 시키거나 그 업보를 해서 그 아이는 그 업을 받아서 그렇게 태어난다 그랬어요. 그게 얼마나 끔찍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스님이 그거를 보면서, 아, 우리가 유산이 되는 게 그냥 유산이 아니구나. 어떤 업을 받아갖고 그 업에 의해서 또 이어져서 이어서 그 업을 받아서 우리가 유산이 되고 엄마의 고통도 그만큼 받는구나 하는 것을 스님이 이걸 경전을 통해서 많이 이제 보고 있어요. 어느 날 그 유산이 되는 사람들은요, 스님이 앞전에 얘기했지만 계속 그 시기에 유산이 돼요. 겨울에 눈보라가 엄청 쳤어요. 엄청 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제 스님이 천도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 전에 그분이 전화 오기를, 스님 아기를 가졌는데요 또 유산기가 있어요 그래. 근데 유산기가 있으면은 다음에 또 못 가질까 봐. 안 돼요. 요번에 그 유산시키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기도해서 그 아기는 나와야지만 됩니다. 그래야지 모든 부부 인연과 뭐든지 화합이 돼가지고 사는 거지. 지금 만약에 그 아이가 또 유산되면 그 업에서 또 그 업을 받습니다. 안 됩니다. 우리 빨리 와서 기도를 합시다. 그러고 끊어갖고 전화를 받고 이제 날을 정했는데 눈이 얼마나 오는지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지 마세요 했어요. 근데 그 어머니는 그 내가 아기를 그 또 유산되지 않고 낳겠다는 그 일념으로 지방에서 기차 타고 오는 거예요. 그 눈 속을 빠져가면서 오는데, 아, 그냥 뭐라 그럴까, 그 엄마가 그 눈 속 할 때 그 마음이 있잖아요. 뭉클한 마음 있잖아요. 얼마나 저 아이를 살리고 싶으면 저 눈 속에 저게 오는 거를 왔을까. 그래서 그 엄마가 그 마음에 와서 기도를 천도제 지내고 가면서 아기는 무사하게 유산이 안 됐어요. 유산이 안 되면서 그 아이가 자라면서 이제 일찍 태어났어요. 근데 전화가 왔어. 스님, 아들이에요. 지금은 개수 못 채우고 나왔지만 건강하게 잘 있어요. 스님 고맙습니다. 지금은 서로가 남편하고 서로가 지금은 화합이 잘 부부 이렇게 인연이 돼서 지금은 다른 곳에 와서 저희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
근데 그 업이 여기서 끝나면 참 좋겠는데, 제가 나중에 계속 저기 앞전에도 설명했지만 장애가 열다섯 살에 온다 그랬어요. 유산 낙태된 애들이 낙, 장애 오는 게 열다섯 사춘기 시절에 온다 그랬어요. 근데 세월이 흘렀어. 세월이 흘렀는데 어느 날 저녁에 여기를 찾아왔어요. 아니 어떻게 어렴풋이 얘기하는데 그 눈 온 날 그게 기억이 나는 거야. 아니 어떻게 십오 년이 지났는데 어떻게 왔습니까? 그랬더니 아들이 잘 크고 잘 자랐는데 그 아이가 너무 생각밖에 지금 공부도 안 하고 지금 어떤 방황하고 다니는 사춘기가 왔는데, 그러니까 엄마, 그 엄마가 그 아들이 잘 되기를 엄청 기도했지만 그 엄마는 이제 조상 기도 해주고 이제 태아 기도는 이제 생각을 안 하고 이제 기도를 했던 거예요. 그 아이가 열다섯 딱 되자 그 유산이, 유산되는 악업이 아직 남아 있어가지고 얘한테 장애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살님 네 분들이 그래요. 유산되는 것은 계속 유산되기 때문에 그 업에 의해서 유산이 되고 또 가보를 위해서 또 유산이 되기 때문에 그 유산된 애기는 반드시 그 다음번에나 그 후에 애를 가지고 거의 장애를 놓게끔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보살님, 유산된 애기는 내가 안 죽였고 내가 낙태당했는데 그거를 왜 기도해도요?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부처님 경전에서도 그 낙태한 업으로, 부모가 낙태한 업으로 그걸 인해서 내가 그 애가 뱃속에서 죽기 때문에 유산의 업이 더 크다고 저는 스님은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 보살님들, 낙태 업으로 유산이 되기 때문에 유산이 제 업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유산된 애기도 우리 기도해 줘갖고 그 업을 소멸해 주십시다. 감사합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